중고등부 연합수련회 화이팅!
연합수련회 잘 다녀오세요. 화이팅!
화이팅!
연합수련회 준비 잘하시고 은혜 많이 받고 오세요. 연합수련회 화이팅!
연합수련회 화이팅!
중고등부 청년부 연합수련회 화이팅!
중고등부 청년부 여름수련회 성령의 은혜를 충만하게 화이팅!
중고등부 청년부 연합수련회 화이팅!
중고등부 청년부 연합수련회 화이팅!
제자가 되고 싶은 일에 저도 합류하고 싶습니다. 화이팅!
이번 수련회 때 중고등부 청년부 제자의 삶을 살자. 화이팅!
이번에 처음으로 청년부와 중고등부 연합수련하는데 은혜 많이 받고 오세요. 화이팅!
예, 중고등부 청년의 연합수련회가 수동에서 함께함을 주께 감사드리며 이 시간을 통하여 주의 모든 자녀들이 주님과의 교통이 이루어지는 은혜가 함께하길 바랍니다. 연합수련회 화이팅!
중고등부 청년의 연합수련회 화이팅!
네, 중고등부 수련회, 청년부 중고등부 다시 할게요. 네, 청년부 중고등부 연합수련회 이번에 은혜 많이 받으시고요. 또 돌아와서도 우리 교회 좋은 영향 끼쳤으면 좋겠습니다. 자, 중고등부 청년부 연합수련회 화이팅!
네, 경성교회 중고등부와 청년부의 연합수련회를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또 성령이 충만한 은혜 받는 귀한 시간들로 함께해 주시고 우리 경성교회가 하나 되는 밀알이 되기를 바랍니다. 화이팅!
안녕하세요. 중고등부 부회요. 안녕하세요. 청년부 회장 재섭입니다. 저희 정말 준비 열심히 하고 열심히 잘 했으니까 잘 지켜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중고등부 청년부 연합수련회 화이팅!
가득히 넘쳐날 거야. 너는 어떤 시련이 와도.